언제 가르친 거야 이거를?
대전 금강FC B팀, 대전 금강FC B팀은 1구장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쟤들 이겼대. 2승 1패래.
이겼대?
얘네들 왜 이리 압박 세지?
우주 좋아. 찬스! 슛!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1대 0이다. 이기고 있다. 지금 2대 0이다.
이겼어요.
알아. 야, 집안 싸움 하겠다, 분명히.
지훈이가 넣었어요.
아, 집안 싸움 하겠다. 지훈이 한 골밖에 없어. 아, 바람 또. 차분하게, 차분하게. 여기 골, 드리블 잘해라. 밖에 애들 안 서. 라인 태워.
라인, 라인, 라인.
아, 너무 나와 있잖아, 니.
아이고.
너무 나와 있잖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전부 골대 안쪽으로, 골대 안쪽으로 들어가. 셋이 너무 붙어 있어.
너 킵! 좋아! 넘었다! 넘는다, 넘는다! 저리 좋아! 좋아! 스핀 먹었다! 아이, 좋아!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나이스.
야, 오늘 날 잡았냐? 좋아, 좋아! 차분하게!
아, 위나 위나.
흘려! 그렇지! 라인 태우고! 좋아!
그래, 그래, 그래.
야, 최지훈, 너 너무 밖으로 나와 있는다고!
라인 잘 보고 뛰어.
쭉 들어가. 골대 쪽으로 쭉 들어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가도 돼.
어! 오씨. 바로 찾아! 야, 넘는다! 넘어, 넘어, 넘어! 넘어, 그렇지! 빨리, 빨리, 빨리! 좋아! 아유, 야, 야. 야씨. 저거 또 헤드트릭 한다고 지랄하고.
<laughs> 선물 준비하세요 빨리. 해트트릭.
<laughs>
<laughs> 해트트릭이 더 무서워. <laughs> 해트트릭이 더 무서워.
그러니까.
선물 사줘야 돼서.
이 새끼 분명히 뭐, 나 헤드트릭해도 뭐 안 해줘 그런다고.
그치.
하면은 큰일 나.
잘한다!
어.
일어나, 바로 일어나. 뛰어, 뛰어!
민야 때려.
아, 저기 너무 세.
와!
너무 세. 안 돼. 좋아, 좋아. 가봐, 만들어봐. 오. 좋아. 뒤에. 어우. 오. 야, 태준 라인 보라고, 뒤 좀 쳐다보라고. 아.
<laughs> 알아서 한대잖아 형님.
알았어, 알았어. 아무 말 안 할란다.
<laughs> 꼬이지 말고. 사이드를 안 빼주네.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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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달리고. 아빠.
가운데! 가자!
좋아.
가자! 한 번 더! 아!
와, 잘했어.
아! 화이팅!
이 새끼 오늘 왜 이거 라인만 계속 신기하냐. 들어가가지고 쫄아가지고.
드로잉 파울. 아, 이거.
알았어, 알았어. 차분하게, 차분하게.
침착해.
다시.
화이팅!
좋아. 다시 하지.
붙어줘, 붙어줘.
좋아. 우주 뛰어. 우주 뛰어. 좋다, 우주. 코너. 나, 아우. 좋아, 좋아.
화이팅! 올려.
아우. 좋아.
아이고. 컷. 킥, 킥.
아니야. 달려.
그렇지.
아이씨.
아, 다 들어와, 다 들어와. 하나, 할 수 있다. 아, 너무 길어.
아, 길어, 길어.
뛴다, 뛴다. 라인 뛴다, 라인 뛴다. 좋아.
아파.
수비로 더 가야지. 수비가 두 명밖에 없어.
강치! 나 지금 니꺼, 니꺼! 자, 아! 좋았어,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또 스로인 파울이라느냐?
아까 자꾸 뒷발이 떨어져요.
그냐?
제가 세게 던졌는데 뒷발이 자꾸 떨어져. <laughs> 잘 던지긴 하는데.
스로인 파울, 스로인. 옷 때문에 그런가 보다. 옷 잘했다. 이거 잘 맞춘 것 같다. 애들 왜 이렇게 커 보이냐, 오늘 애들. 찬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
스로인 파울. 스로인 파울이야, 스로인 잘못했어.
주원아, 줘.
좋아. 나이스! 좋아, 좋아. 시우차, 좋아.
압박해. 걷어, 걷어.
쏴봐, 그냥. 넘었다. 넘었다. 잡아, 찬스!
백, 백킥.
자, 뺏기게 생겼어.
다, 백킥. 핸들, 핸들, 핸들. 핸들인데.
라인 탄다. 좋아. 우리 가봐. 우리 가보자. 좋다. 나, 아우, 야. 이게 지금 예선 마지막이잖아, 이제?
네. 이거 이기면 그냥 끝나는, 본선.
갈라나? <laughs> 저기 어떻게 되나 모르겠다, 얘들. 좋아! 앞에 잘 잘랐고! 좋아, 좋아, 좋아.
아, 진짜 햇빛이 떴다. 뛰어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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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압박 좋아, 압박 좋아. 돼, 돼, 할 수 있어. 좋아. 좋아. 아우!
아이고.
나이스!
이야.
에브리콩!
어, 뭐야. 아이고야.
재현 잡아봐! 그렇지! 좋아! 아유, 좋아! 아!
와, 정신없이 몰아치네.
벽 서고!
괜찮아.
벽, 벽.
벽, 벽!
화이팅!
좋아! 좋아, 좋아!
아파, 씨.
잘했어! 좋아! 상규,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코너킥.
끝났다!